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미래의 농업은 양봉이다. 박종규 양봉티비의 박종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사월 중순, 이 계절은 바로 벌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그런 좋은 환경의 계절입니다. 자, 오늘도요 초순에 이어서 중순의 양봉 관리가 어떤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계절은 이제 에, 우리가 다음 달에 곧 아가시아 꿀을 채밀할 젊은 청년벌들 양성한 그런 어, 시기인데, 삼월달과 사월달에 태어난 벌, 이 벌들이 바로 아가시아 꿀을 가져올 젊은 청년벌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가시아 꿀이 만개됐을 때 한창 유밀이 되고 있는데 늙은 노봉 또 어린 유봉이 많다면은 꿀을 가져오는 데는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젊은 청년벌을 많이 양성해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아, 그것을 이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방송에 들어가기 전에요, 한국양봉교육중앙회에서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우수 여왕 종봉을 생산해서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공급해드릴 그럴 계획입니다. 여왕벌 교체는 오월 달부터 아니면 지금부터 팔월 달 사이에 교체를 하거나 분복을 해서 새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작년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서 하겠고요. 금년 사월 이십일 정도부터 판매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사월 중순 양봉 관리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또 오늘도 한 다섯 가지 정도 키워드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교재를 한번 살펴보시고, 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교재 백팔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백팔 페이지 위에 사월 중순 양봉 관리라고 어, 나와 있습니다. 사월 중순이 되면은 자연 꽃가루의 반입량이 급속히 증대하고 산란과 육아가 활발히 진행되며 봉군의 세력은 빠른 속도로 늘어나게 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사월이 중순 되면 왜, 왜 그러느냐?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다시피 사월 초순부터 지금 가로수로 지금 많이 그 이용하고 있는 지금 벚꽃이 아주 한참 많이 피어 있을 겁니다. 물론 남쪽에는 이미 만개가 됐을 것이고 중부 지방, 북부 지방 지금 한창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분, 어, 그 벚꽃에서 화분과 일부 꿀이 유밀이 되다 보니까 벌들이 활발하게 예, 산란과 육아에 잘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세력이 빠른 속도로 늘어난다는 걸 갖다가 표현을 한 것입니다.
어, 물론 꼭 벚꽃뿐만 꽃가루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야생에는 여러 그, 어, 밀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 가져오든지, 예, 이 꽃가루를 가져옵니다. 휘-, 지금 이제 회양목이라든지 여러 가지 많죠. 어, 거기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 벌들은 자연 꽃가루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예, 이런 말을 했는 것입니다. 교재에 따라서 본다면은 거기에 바로, 어, 첫 번째 나오는, 어, 대목이 바로, 어, 보온재 제거입니다. 어, 지난 초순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보온재를 너무 무리하게 제거하시면 안 되겠죠. 자, 볼까요? 보온재 제거 하시는데, 어, 사월달과 오월달이요, 밤낮의 기온차가 굉장히 심한 계절이 지금입니다. 그래서 두 달은 앞으로 오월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최고로, 어, 많이 기온차가 나는 것이 이제 일기예보를 보니까 최저가 육 도에서부터 시작해서 낮에서 온도 이십사 도까지 됩니다. 이렇게 큰 편차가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는 되지 않겠지만 어쨌건 밤낮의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지금 덮어졌던 보온재를 너무 무리하게, 예, 해제를 하다가 보면은, 어, 자칫 산란을 중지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이 낮은 온도 때문에, 낮의 온도 같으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하는데 어느 정도 약 다섯 배 이상 됐다 했을 때는 외부 바깥에 있는 거, 외부, 외부만 제거해라. 내부는 그냥 둬라. 내부는, 내부는 그냥 두라. 내부에는 위에 보온 덮개가 있고 또 여러분들의 환경에 따라서 양쪽 벽에 보온판도 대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그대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벽이 두꺼우면 아무래도, 어, 찬 공기가 덜, 덜, 어, 덜 들어오게 되고 또 안에 따뜻한 공기도 밖으로 나가는 것이 또 방지가 되고, 위에 보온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낮에 뜨거운, 뜨거운 공기가 저 들어가지 않아서 좋고 또 안에서 또 열기가 밖으로 새 나오지 않아서 좋고, 그래서, 어, 외부만 하고 내부는 그냥 둬라. 아, 요것이, 예, 지금 이 계절에 해야 될 그런, 어, 보온입니다. 아, 이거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한 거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너무 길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 어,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요것도 지난 시간에 한 건데, 에, 일 급 외역봉을 지금 양성하는 그런 기간이다. 왜? 곧 다음 달 중순부터 아가시아 유밀이 이제 시작이 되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그때 청년벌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다른 거 아무도 볼 거 없습니다. 무조건 벌을 많이 태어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래야지 아가시아 꿀 유밀이 될 때 청년벌이 많아야지 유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꿀을 많이 가질 수 있는 청년벌들을 많이 양성해야 된다. 아, 그겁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계상도 올리고 여러 가지 하는데 계상을 올리다 보니까 무리하게 계상을 해가지고 가다가 다시 내려야 되는 여러 개 있습니다. 오늘 계상 올리는 거를 어떻게 요걸 해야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특히 여기도 일교차와 이렇게 큰 폭의 차이가 있는 일교차하고도 굉장히 연관성이 깊습니다. 자, 계상을 올린다. 계상은 바로 이 층입니다. 이 층. 뭐 열애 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계상을 올리는데 우리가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초보자들이 그렇고 또 여러 해 경험을 했더라도 아주 미숙하신 분들은 계상 올릴 때 주의하셔야 된다. 기존에 여태까지 계상을 올린 걸 어떻게 하자면은, 자, 단상에 딱 이렇게 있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매가 되면은 계상을 올리라. 이런 내용을 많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특히 초보자들은 이게 육 매가 되는지 칠 매 되는지 가늠이 잘 안 갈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때 잘못하면은 약한 벌을 올리다가 보니까 종종 피해를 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조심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럼 딱 육 매 돼서 하느냐? 아닙니다. 이거를 좀 더 나가서 칠 매, 더 많으면 팔 매 이렇게 넉넉할 때 하시면 더 확실하다는 겁니다. 실패 없이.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육 매가 됐, 소비가 육 매가 있다 봐요. 소비가 육 매가 됐으면은 소비 육 매 되어 있고 여기 경기판에 이렇게 가려 있다면은 뒤에 소비는 없지만 뒤에 빠글빠글하게, 즉 개포가 붙어서 개포가 늘어질 정도로 빠글빠글하게 넘어와 있거나, 이때 계상을 올려야지 여러분들 실패를 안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뒤에 조금 주먹만큼 넘어간 걸 갖다 계상 올리다 보니까 벌들이 감기에 걸려버린다. 이렇게 됩니다. 자, 육 매, 칠 매 이렇게 있을 때는 괜찮아요. 감기 걸리지 않죠. 근데 자, 옆에 계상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계상을 그리면서 일, 이, 삼, 사, 오, 육을 두고 이게 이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계상을 딱 올렸어. 보통 계산을 이제 삼 매로 해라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럼 여기 있는 봉충판도 빼올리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삼 매를 맞춰놨는데, 이때 이런 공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감기에 걸린다. 아, 그래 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어떻게 하겠어요? 요거를 여기서부터 보온을 딱 이렇게 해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존 하는 방법은 우리가 이렇게 우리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어떠한 문제가 생기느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보온은 분명히 했습니다. 그죠? 보온을 해줬지만은 이 층은 올렸지만은 지금은 어쩌, 어쨌건 육 몇 벌이 밖에 안 된다는 거죠. 육 메가 칠 메가 벌이 이, 이 정도 벌이 밖에 안 된다는 거죠. 낮에는 관계가 없어요. 낮에는 관계가 없는데 밤이 되니까 밤이 되니까 지금 우리가 삼 매 올려준 걸 보시면은 보통 여기 봉충판 올려줬어요. 봉충판 올려주는 거를 한번 보세요. 아, 봉충판. 봉충판을 딱 올려놓으니까 위에는 소초광이나 비소비를 골고루 우리가 배정을 해줍니다. 근데 위에다가 봉충판을 넣어줘 놓으니까 낮에는 위에 올라가서 육아도 하고 하겠지만 밤이 되니까 이게 자칫하면은 아래쪽으로 벌들이 다 와서 몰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위에 이 층에 있는 봉충판을 밤에는 관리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상을 자칫하면 내려야 되는 그런 환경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했다 해서 치더라도 보온을 철저히 해주셔야 돼요. 철저히. 이걸 계상을 안 내리려 그러면 보온을 철저히 해주셔야 된다. 그렇게 해도 기온 편차가 심한 지역에서는 야간에는 벌이 이 층에는 몰리지 않고 밑으로만 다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야간에는 위에는 관리가 안 돼서 그 실패 본다. 아, 이런 뜻입니다. 아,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앞으로 조금 요걸 이제 우리가 바꿔서 해본다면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계상에 단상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매 넣든 일곱 매 넣든 넣어요. 요, 칠, 일곱 매 넣는다고 봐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이 층에 딱 계상 올렸어. 벌 양에 따라서 해야 됩니다. 그죠? 계상에 올릴 때는 제일 옆에 여기다가 우리 식량 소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식량 소비. 네, 식량 소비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소초광을 넣, 넣고 또 공소비도 넣고 공소비도 넣고 또 소초광도 넣고 이렇게 넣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놓으면은 위에는 지금 이 상태를 본다면은 봉충판이 없어요. 그럼 야간에 온도가 내려가더라도 위에 없으니까 벌들이 밑으로 몰리더라도 위에 봉충판이 없기 때문에 이 벌을 다시 내리지 않아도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것도, 어, 이것도 하되, 어, 이런 보온은 이렇게 해 주셔야 되겠죠. 해 주시는데 만약에 이런 방법으로 한다면은 사실 이 보온은 안 해줘도 무방합니다. 왜? 밤 되면 밑으로 다 몰리기 때문에. 왜? 이 층에는 봉충판이 없어요. 그러니까 실패할 률이 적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두 개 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는데, 에, 만약에 첫 번째 방법을 했다면 이거는 보온을 철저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 안 해주셔도 되겠습니다만 그래도 안, 완벽하게 한다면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두 번째 방법은 실패할 확률이 좀 적다, 이렇게 봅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관리를 잘해서 범퍼를 많이 늘리는 쪽으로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뜻입니다. 아, 그래서 계상을 올릴 때 특히 초보자들이 많이 실패를 합니다. 왜? 이 벌이 어느 정도 양이 되는지를 가늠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예, 그런데 예, 그래서 뒷장에 벌이 많이 넘어왔을 때, 충분히 넘어왔을 때 한다든지, 칠 배, 팔 배 벌이 있을 때 소비에 전부 다 꽉꽉꽉 많이 붙어 있을 때 그때 하시면은 확실하다. 아, 이렇게 예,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참고하시고, 아, 여러분들 하실 때 만약에 좀 의심스럽다 싶으면은 어, 본중앙회로 전화 주시면은 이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에, 이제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 잘 조심해서 어, 한 번 계상을 올렸던 것을 다시 내리게 되면은요, 그건 다 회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카시아 꿀을 우리가 뜨는 것은 에, 사실 포기해야 되는 그 정도의 아주 심한 어, 타격을 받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아, 계절이 좋다 보니까 벌집 짓기가 아주 왕성하게 일어나는 어, 그런 시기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가로수에 있는 벚꽃이 항상 지금 만개되어 있고, 어, 어, 곧 이어서 바로 산벚꽃이 또, 어, 같이 따라서, 어, 피기 때문에 먹거리가 충분할 겁니다. 이때 바로, 에, 먹거리가 좋고 외기 온도가 좋고 또 가루가 많이 유입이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소 작업, 벌집 짓기가 왕성하게 일어나는 시기가 아, 이때이기 때문에 에, 증소시에, 증소시에 소초광으로, 소초광으로 해라. 아, 그런 겁니다. 왜? 그래야지 새 소비도 우리가 확보하고 또 새 집에다가 산란하고 육아를 하다 보니까 질병도 그만큼, 어, 없게 되고 여러 가지 조건을 다 갖추게 됩니다. 아, 그래서 증소시에 꼭 소초광으로, 어, 우리가 이용을 해서, 어, 증소를 하자, 아, 그런, 어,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는 에, 소초광을 넣으실 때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하느냐, 이거 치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소초광을 넣으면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있다 봐요. 사, 오, 육 있다고 봐요.
그러면 소초광 가운데 여기 넣으셔도 됩니다. 여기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쪽 가에다가 여기다가 소초광을 넣습니다. 광을 넣고 딱 항상 닫아줘야 됩니다. 격리판을 닫아줘야 됩니다. 이때 아, 제가 저번에 보인 대로 이렇게 반쪽짜리 반을 소비에 몬스로 소비를 반을 잘라버리고 밑에만 해서 이렇게 숯불집 지을 때 이렇게 하라 그랬죠, 그죠? 이렇게 하는데 에, 여기서 지금 소초광이라는 것은 바로 일벌집입니다. 이걸 조금씩 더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일벌집 소초광, 그걸 가운데 넣거나 여기다 가야 될 때 꼭 격리판을 넣어주고 해줘라. 아, 요 가운데 넣는 거는 강제로 어, 우리가 아, 그래서 빨리 벌집을 짓게 하는 겁니다. 이 가에 넣어주는 것은 여기, 여기 다 차면은 여기 다 차고 짓고 나서 나머지 여유가 있을 때 와서 어, 짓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강제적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왜냐면은 가운데 넣어주면은 오, 이상한 집이 훌륭하네, 꽉 차야 된대. 그래서 빨리 애들이 집을 짓게 됩니다. 그런 방법인데 여기 넣어주셔도 좋고 여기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지금 벌이 왕성하기 때문에 에, 요거를 소초 광은 왕성할 때 넣어주면 확실히 다 잘 짓습니다. 만약에 벌이 좀 약하다 하면은 그냥 공소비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요걸 잘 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네. 공소비를 넣어주면 집 짓는 시간이 없이 바로 산란하게 되겠죠. 근데 벌이 왕성하면은, 왕성하면은 아, 그러면 공소비 넣어도 더 빨리 하지 않느냐? 물론 되겠죠. 그런데 소초광을 넣어줘서 새 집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굳이 벌이 좋은 벌은 공소비를 안 넣어주고 소초광을 넣어줘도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소초광을 넣어줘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아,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응애, 응애 방지. 이것도 지난 시간에 했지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시기는 어떤 약이든지 사용하지 마라. 화학적인 약이든지 친환경 약이든지 하면은 벌한테는 손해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진드기가 버글버글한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드기 버글버글한 거 보셨어요? 안 봤습니다. 그럼 왜 하느냐? 예방 차원에서 합니다. 지금 예방 차원에서 안 하셔도 됩니다. 왜? 지금 이 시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외기 온도가 좋죠. 먹거리가 풍부하죠. 하기 때문에 벌이 진드기 늘은, 늘어난 속도보다 벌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일부 응애가 있는 몇 마리로 인해서 피해가 있다 할지라도 벌이 너무 많이 태어나기 때문에 미미하다. 그래서 몇 마리의 그 응애를 잡기 위해서 화학적인 약이든 친환경 약이든 약을 하게 되면 분명히 약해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약해라는 것은 내 소문 앞에서 대박으로 그냥 막 죽어나와야지 약해인 줄 알지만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약을 치게 되면 벌은 모든 약을 다 싫어합니다. 수명이 짧아집니다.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그 눈에 안 보이니까 우리가 피해가 없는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술은 벌을 제 수명까지 살게 하거나 아니면 제 수명보다도 더 오래 살게 만드는 것이 우리 기술이에요. 그럼 그렇게 하려고 하면 그 과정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지금은 약을 치지 마라. 자연 상태로 벌이 그냥 늘어날 수 있도록 잘 도와줘라. 아, 그겁니다. 그죠? 그럼 약을 하지 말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진드기 개체수를 줄여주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있는 응애 개체수 어. 줄여주는 게 뭐냐? 숯벌 집을 이용해서 응애를 유인을 해서 그를 개체수를 줄여주자는 겁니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소비가 여섯 개 있다고 봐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운데 숯벌 집을 짓게끔 넣어주셔도 되고 이쪽 가에 넣어주셔도 됩니다. 가에 이거는 숯벌 어, 집을 짓기 위해서 어, 소광대, 소광대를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여기다가 딱 항상 붙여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집을 길게 짓기 때문에. 이게 소광대입니다. 우리 소비, 소비가 이래 있던 거를 다 잘라내버리고, 이 소비가 있던 거 다 잘라내버리고, 공소비 이 가운데 건 없어도 됩니다. 다 잘라내버리고 빈털 이것만 여기 넣어주시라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는 그냥 가운데 넣어주시거나 가운데 넣는 것보다 이거 가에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넣어주면은 여기에 숯벌집을 다 짓겠죠. 숯벌집을 다 짓고 날짜 계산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죠? 넣고 나서 십사 일이나 십오 일 보고 봉개됐을 때 다 끄집어내야 되는데 이걸 안 끄집어내면 초보자들 내뒀다가 다 터져 나와 버리면 진드기 번식이 더 많이 돼버리겠죠. 개체수를 줄이려 그러다가 오히려 계속 늘어나 버립니다. 그러면 안 되니까 아, 여기다 소초, 소광대, 소초광이 소광대입니다. 그죠? 빈털, 틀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셔가지고 여기다 넣어주면은 한 이 주 있다가 보면은 아, 숯불 집을 다 봉했어. 그때 이 소광대를 다 끄집어냅니다. 끄집어내가지고 끓는 물에 넣어서 넣든 아니면 냉동실에 넣어가지고 얼려서 죽이든 그렇게 없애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정도 하게 되면 개체수를 줄여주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언제까지? 아가씨가 꿀 뜰 때까지. 곧 이제 아가씨가 꿀 뜨잖아요. 그럼 지금 이 시기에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아가씨 꿀 뜰 때까지 두 번 하든 세 번 하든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지금 있는 개, 있다고 판단했다면 그 개체수를 줄여주게 됩니다. 줄여주면 덜 늘어나겠죠.
그런 얘기입니다. 수풀 방을 이용해서 지금 있는 응애를 개체수를 백 마리가 있든 이백 마리가 있든 관계없습니다. 또 오십 마리가 있든 개체수를 줄여줘야지, 지금 한 마리 잡으면은 나중에 시월 달에 천 마리 잡는 것보다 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십니다. 이제 사월 달이기 때문에 곧 이제 에, 뭘 해야 되느냐. 바로 주변에 도토리 나무가 많, 많죠. 도토리 화분이 많이 들어올 그런 계절 조금 있으면은 사월 말부터 화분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채분기를, 채분기, 화분을 받는 기계, 그걸 소문 앞에 이제 달아줘야 됩니다. 이것도 미리 준비하셔서 여러분들이 화분을 많이 채취를 해서 어, 소득을 올리시기 바랍니다. 이 화분도 하나의 꿀 이상 큰 소득이 됩니다. 꿀만 소득이 아니라 화분이 더 소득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팔기만 잘 하신다면은. 그리고 미네랄이 풍부하고 영양가가 많아서요, 남녀노소 구분 없이 굉장히 좋은 그런 하나의 미네랄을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물질입니다. 화분뿐만 아니라 꿀, 프로폴리스, 로얄젤리 전부 다 우리가 봉산물이라고 하는데 벌에서 나온 식품만큼 완벽한 식품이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 물질들을 여러분들 제가 설명하지 않더라도 요즘 뭐 다 잘 돼 있으니까 버튼을 한번 눌러보십시오. 정보가 다 나옵니다. 얼마나 좋은 물질들이 많이 있는지요. 이런 것들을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 많이 섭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채분기. 여기 미네랄이 약 칠십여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채분기를 달아서 우리 가족도 건강도 챙기고 또 너무나 많이 나오죠. 한 통에서 하루에 거의 오백 그램 정도 이상 나옵니다. 이걸 해서 우리가 또 꿀 이상 또 경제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봉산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물질을 잘 해서 뭐 여러분들 여유가 있으면은 지인들이나 친구들이나 선물도 좋고 또 판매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소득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사월 중순 양봉 강의는 대충 이 정도로 어, 요약을 했는데요. 이거 말고도 많이 있겠죠. 어, 많이 있는데 어, 이런 골격적인 걸 아시고 우리가 벌 관리를 하자는 겁니다. 자, 다음 우리 하순에는 이제 바로 어, 꿀을 채밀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강의를 또 어, 집중적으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벌통 뚜껑을 열고 이게 뭔가 긴가민가 모르겠다 하시면은 그냥 내 마음대로 하시지 마시고 꼭 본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박종규 양봉티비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너무 부담감 가지지 마시고요. 어, 여러분들 어, 중순 관리를 잘 하셔서 올해는 정말 실수 없는 어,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화재로 인해서 제 피해를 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에, 그분들도 어, 빨리 에, 우리가 회복을 해서 어, 잘 되시기를 기대를 하겠고요. 지금 중간 통계를 보게 되면은 피해 입은 농가가 우리 양봉농협에서 중간 집계를 보시게 되면은 현재 이십구 개 농가가 피해를 받고 벌통 군수는 약 오천삼백 군 정도가 우리가 불에 피해를 봤다 이렇게 나와 있고, 아가시아가 그 화마에 휩쓸린 것은 아직까지 통계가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경북 안동 지역에서 많은 피해를 봤다는 소식만 듣고 있는데 아마 좀 며칠 더 있으면 정확한 통계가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참 이런 불행한 이런 기회가 됐습니다만은 자, 우리가 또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또 이렇게 또 도와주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